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. 네. 어제도 여기 나왔었는데요. 네, 아무튼 그건 그렇고 마저 식물을 세팅을 조금만 몇 개 더 한 다음에 거북이 사육장을 바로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네, 마지막 트레이인데, 마지막 트레이는 요 미니마 아까 소분돼 있던 거 마저 통일해서 옮겨 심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운시나타인데 상태가 좀 안 좋아요. 여기 있던 거를 이쪽으로 옮긴 건데, 예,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이번에 좀 옮겨봤습니다. 이게 뿌리가 뭐랄까 좀 너무 자유분방하게 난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래가지고 뿌리 자체를 땅속에 심는 게 좀 워낙 어렵다 보니까 이렇게 덩굴 형식으로 나다 보니까 그래서 얘네가 지금 뿌리 활착을 못해서 좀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 자랄 수 있도록 꾹꾹 좀 눌러줘 보고요. 그래서 좀 신기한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이 피커스 빌로사라는 덩굴 식물이 또 있거든요. 이거 미니마랑 같은 피커스 속인데, 예, 이게 지금 이파리가 그때 꺼내다가 떨어진 것들이에요. 이게 이제 멀쩡한 피커스 빌로사거든요. 이렇게 털이 좀 많이 나는 게 이제 특징인 애들인데, 여기 이제 잎이 혹시나 잎꽂이가 될까봐 이렇게 제가 잎을 빠진 거를 심어 놨었는데, 보시면은 처음에 이게 곰팡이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굉장히 딱딱하더라고요. 이게 아마 지금 잎꽂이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잎 자루 부분이 다 이렇거든요. 심지어 여기 반토막이 난 게 있잖아요. 여기 반토막. 요거조차도 여기 잎맥에 보면 이렇게 갈색빛 요거 뭉치 보이죠? 접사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이시죠? 갈색. 다른 거를 좀 보여드리면, 네, 요런 느낌. 그리고 잎 잘린 개체. 야, 정말 식물이 이런 게 신기합니다. 신기해요.